지난달 발생한 대구 농수산물 도매시장 화재를 계기로 재발 방지 대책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대구소방본부가 특히 화재 위험이 높은 겨울철을 맞아 지역 전통시장에 대한 전수점검에 들어갔습니다. 보도에 윤희정 기자입니다.
자, 형님 그럼 차단기 내릴게요. 예.
차단기를 내려 전기가 새는지 점검하고, 전선은 낡거나 오래되지 않았는지, 설치는 제대로 되어 있는지 꼼꼼히 확인합니다.
바로 직결로 이렇게 되는 경우거든요. 이런 경우는 좀 지양해 주셔야 돼요.
가스 밸브도 잊지 않도록 당부합니다.
눈에 안 보여서 깜빡하실 수가 있거든요.
이십구 명의 장례가 완료되었습니다.
이것도 꼭 같이 잠궈주시고.
어, 외국인은.
겨울철 전통시장 화재를 막기 위한 특별안전점검입니다. 대구소방본부가 대구 전통시장 화재 위험도를 조사한 결과 전체 이십삼 퍼센트인 스물여덟 곳이 최하 등급인 D와 E등급을 받았습니다. 특히 지난 이천십육 년 사백육십억 원이 넘는 피해를 남긴 서문시장 사 지구부터 지난달 육십여 개 점포가 소실된 대구 농수산물 도매시장까지 대구 전통시장 대형 화재가 시월부터 십이월에 집중됐던 만큼 구군청과 한국가스안전공사, 한국전기안전공사까지 함께 나서 분야별 화재 취약 요소를 살필 예정입니다. 무엇보다 예방교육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영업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그 화기 취급할 수 있는 장소에 대해서는 반드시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화재 안전지대는 없습니다. 모두가 그 화재 취급에 대한 경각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소방본부는 점검 결과 경미한 사항은 현장에서 즉시 조치하고 소방시설 폐쇄 등 중대한 위반 사항은 행정처분할 방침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윤희정입니다.